지켜보는데
안녕하세요.
이리저리 보는가
쭌아저씨입니다. 이제 한 일주일여 앞으로 다가온 해외 배낭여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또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메고 있는 조끼 비슷한 이것은 쇳가루 조끼입니다.
벽 하나를 사이에 사촌이 되어버렸다.
중량 조끼라고 하지요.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오늘도 하루 종일 이 중량 조끼를 메고 어, 돌아다녔습니다.
기념물 귀하신 몸인데도 새 생명 탄생하지 않고
이제 집에 거실에서 어, 허벅지 근육과 뒤 중추 쪽에 코어 근육을 만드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요함이 뛰기 시작한다. 정신줄이 엉덩거리며 목숨으로 돌아왔는데 그때였다.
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게 코어 근육을 만드는 운동기구이고요. 오 킬로그램를 메고 엎드렸다 일어났다 하는 겁니다. 좀 영상 각도가 안 맞으니까 교정 좀 하겠습니다. 좀 멀리 놓고 이제 맞을래나? 우리 집 거실에는 헬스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에 사 킬로그램짜리 아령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제가 메고 있는, 어, 중량 조끼 오 킬로그램에 사 킬로그램짜리 두 개면 십삼 킬로그램가 됩니다. 중량 조끼 없이 아령 없이 그냥 하면, 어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한 사십 회, 오십 회 해야 되는데, 에, 이렇게 십삼 킬로그램를 가슴에 메고 하면 한 스무 번 정도 하면 땀이 나고 운동이 엄청 잘, 잘 됩니다. 지금 한 열 개 했나요? 스무 개 했습니다. 자, 사 킬로그램 보이시죠? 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를 다음은 오 킬로그램만 메고 푸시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지금 푸시업을 하기 전에, 영상을 찍기 전에 한 스물다섯 개를 했습니다. 그래, 그러고 났더니 많이 못하겠네요. 자, 내일 뵙겠습니다.